안녕하세요, 째리님들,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23년 5월 4일입니다. 황금연휴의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뚜벅이 3일차 마지막 날입니다. 비가 금방 올 것 같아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조금 출근이 좀 늦었네요. 현재 시간 8시 53분이고요. 비 오는 날이라 콜이 많네요. 주변의 기사님들은 그만큼 계시고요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똥집 창고. 똥집 맛있죠? 각산동 들어갑니다. 현재 시간 9시 11분. 첫 번째 콜 4분 완료했습니다. 두 번째 콜 동호 우체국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성구 사월동 11,200원. 아무도 안 찍어요. 이게 무슨 맞춤 콜이야. 아, 요거는 가야겠죠.
배정되었습니다.
15,200원.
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영상 찍으면서 콜 찍고 이러면은 한 콜 정도는 좀 덜 타는 느낌 같아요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11,200원. 매호동 들어갑니다. 바로 앞이죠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낙지의 활동이 좀 뜸했는데요. 띵 하자마자 낙지가 막 그냥 달려 들어가네요. 아주 잘했어. 낙지 칭찬한다. 아주 잘했어. 이 또 기고만장애가 또 이상한 또 찍을 수도 있거든요. 대충 해줘야 돼요. 조금만. 칭찬은 조금만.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매호역 저 안쪽으로 좀 들어왔는데요. 뭐 살살 걸어 나가면 됩니다. 1시간 만에 3콜 정도 완료했네요. 수익은 37,000원 정도. 한 방에 3, 4만원씩 한 시간에 하면은 딱 좋은데, 콜 잡으랴 쫓아가랴 운행하랴 뭐 어쨌든 세 콜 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죠. 비가 안 오네요. 덥습니다.
네 번째 콜 잡으러 사부자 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딱 10시입니다. 불로동 들어갑니다. 티맵으로 잡았고요. 티맵 울리자마자 바로 막 거리부터 딱 봤습니다. 돈 보고 거리 보고 눌렀더만 불로동이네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오늘 같은 날 불로동 가면 또 콜 있습니다. 거기도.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아, 바로 앞에 빈콜 하나 있는데 신촌동 가는 거 빈콜 그냥 대기하느니 빨리 타고 가도록 할게요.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손님이 비타 500 주시네요. 현재 10시 50분이고요. 바로 또 찍었어요. 1번째 콜 시즈등입니다. 수성 알파시티 15,200원. 여기서 또 시즌이 또 금방이지 않습니까? 특히 알파시티는 더욱더 가깝죠. 그래서 이제 다음 콜 연계가 잘 되느냐? 되겠죠. 항상 된다고 생각하고 가야죠. 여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일곱 번째 콜 또 바로 찍었어요. 이거 영상 찍을 시간도 없을 정도예요 지금. 제가 뭐 급하게 하는 건 아닌, 급하게 해야 되겠어요. 일곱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경유 이후 약간 돌아갔고 3,000원 더 받았고요. 현재 시간 11시 32분. 후딱후딱 도네요 오늘 완전. 지금 카메라를 못 들겠습니다. 이 카메라 방수는 되는데 렌즈 물 묻으면 좀 휴지도 준비는 해가 왔어요. 닦으려고. 영상 찍으랴 콜 찍으랴 바쁘네요. 아, 요즘 많이 피곤한지 자꾸 입이 좀 말라요. 간에 열이 많아졌는지. 오늘 지금 일한 지 시간상으로는 3시간도 안 됐는데 그래서 96,000원 수익했네요. 개꿀이죠? 비오는 날, 황금 연휴의 전날. 오늘 늦게까지 콜이 있을 건데 저도 뭐 일당 정도만 하고 여기서 동구 쪽 나오는 거 있으면 찍어서 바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큰 욕심 안 부리고 적당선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좀 있으면 또 많이 오면 운행하기도 좀 힘들잖아요. 시지 공영주차장 왔습니다. 어제는 사동에서 11시 반쯤에 2시간 녹았죠, 그냥 사동에서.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녹을 일은 없을 거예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일곱 번째인지 여덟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완료했습니다. 레드. 카카오 오늘 한 콜당 150점씩 주네요. 1020점 레드 달성했습니다. 푸근하죠, 이러면 또 마음이. 새로운 달빛이네요. 경상시 중방동 9,600원. 장난하나, 오늘 같은 날. 아까 8,000원 올라왔어요. 욕심 생기는데 찍어야겠어요, 사진. 아, 이거 못 옮기게 놨네. 나올란가 그러면. 아, 이거 옷 버릴 것 같은데. 아, 이거 강제 근무하게 생겼는데요. 중방동 12,000원 15분 운행. 더 안 오를라나? 주위에 기사님 한 분 계신데. 에이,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에이, 강제 근무하게 생겼습니다. 중방동에서 택시 타고 오든가 하죠. 뭐 어차피 여기서 가는 택시비나 12,000원이면 중방동에서 저희 집까지 퇴근할 수 있겠죠. 여덟 번째인지 아홉 번째인지 강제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서 택시 타고 가야겠죠. 택시비 벌었으니까. 뭐 여기 요금 했는 거나 택시비나 뭐 12,000원이면 가겠죠. 아, 또 여기서 또 동구 찍어 가면은 이거 사람이 욕심이란 게 그냥 택시 타고 가버리면은 잊어버릴 텐데.
어떻게 해야 될까요? 찍어 가야 될까요? 택시 타고 바로 갈까요? 옥산 2지구까지 가면 아이고 동구 검사동 또 떠붙네요. 아이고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현재 시간 1시 10분 콜 완료했습니다. 지금 뭐 9번째인지 10번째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강제 배차 받듯이 해갖고 콜 완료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여기서는 프로그램 끄고 그냥 택시 타고 집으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째리님들, 시청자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, 끝.